상대 쪽에서 주픽을 들여버려가지고.
모르셨나?
아니, 솔라.
아니, 모르셨던 거 아닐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래요?
네, 알았어요.
<clears throat>
야, 너 저거 뭐냐, 레이 잡으러 가면 맛있을 것 같은데? 레이 봐줄 거 없거든? 적팀?
응, 응. 아, 이 맵은 근데 너무 어려워, 나.
근데 그게 있어.
응.
저 사비오가 그 아까 얘기했던 기절폭인가?
<clears throat> 진상? 어.
그게 있거든?
어떻게 생겨먹은지를 모르겠네. 저거, 사모님, 혹시 기절폭 쓸 때 원으로 보여요?
네.
아니면은 바닥에 붙는 거요?
네, 원으로.
원으로?
네, 원으로. 네, 원으로. 그 살짝 그 KO 본인한테도 보이고 상대한테도 보여요.
본인한테 원으로 보여요? 아니면은,
자, 우리는 본대로 갑시다.
그 살짝 KO 칼 터지기 전에 범위처럼 있죠.
음,
우측 잘 막아줘.
그런 것처럼.
얘네 없다.
여기 2층도 생각해서.
돌아서 오는 거 조심.
네, 정면 왔어요.
여기 3명이라서, 아이고, 나 뺐는데.
오른쪽으로 2명. 네, 그쪽은 포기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네? 아니, 빠질라
잡았다.
아이고,
탱커
했는데,
죽으셨네.
잡았어.
네.
그럴 땐 과감하게 포기하셔도 돼요.
기절 맞아가지고.
폭탄 빠졌습니다.
뒤에 조심해라. 뒤에 조심해.
클로에, 클로에.
오네요, 상대팀 슬슬 와요.
클로에 피 없는데, 클로에 피 없는데.
어, 봤어. 클로에 피 없는 거.
잡았어요?
나이스.
시프, 시프. 시프 반피, 시프 반피.
레이 잡았다.
나이스.
시프 잡아볼게.
네.
잡았어.
예시프 잡았고요.
탱 탱 탱 탱 탱 탱 봐봐. 막시 봐봐.
제가 밟고 있을게요.
막시. 막시 봐봐. 나 방벽 계속 깨줄게.
셀린 케어 중, 셀린 케어 중.
막시 컷, 막시
들어가도 돼,
나이스.
컷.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거점 한번 밟고, 거점 생각하고.
잡았어요?
네.
이 벽까지만 밟자, 이 벽까지만.
앞에 던졌는데? 오케이.
이 앞 벽까지만.
나 보이나?
왼쪽에 사비오 있어요.
뭐야?
사비 왼쪽. 아이고.
나 기절?
어이구.
아이고, 죽었다.
안 보입니다.
나 보고 있었구나. 다시 안녕.
아, 나 죽었다.
뭐야? 나이스.
비빌 수 있을 만큼만 비벼줘요. 나이스. 클로이 너 나이스.
비비는 중.
이거 안 보여요?
아이고.
우리 팀 클로이 죽었어요?
아이고, 죽었네.
이거 죽었어요.
저희 거의 다 죽었네요. 또 뒤에, 빵빵이 뒤에.
regroup 해야 될 것 같아. 상대 클로에 궁 빠졌다.
네, 궁만 채울게요.
힐 중이에요, 계속.
시프 궁 클로에 궁 빠졌어요. 시프 궁 클로에 궁.
아, 아니?
라인 막시 궁도 빠졌어. 악시 궁도.
제발!
상대 궁 3개 쓴 거야 이번 턴.
오케이, 확인. 누구 누구 궁? 한 번만 더.
막시 시프 클로에. 막시 시프 클로에.
아, 오케이, 확인. 클로이 궁 없네. 게이득.
네.
클로에 공 없으면은 루시 활약하지 않아요?
짜증나네.
레이 궁도 지금 이제 한 20? 탔을 텐데.
루시 공 가능하면은 빨리 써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지금 쓸게요, 그냥.
뭐야 이씨.
탱 녹일게, 탱 녹일게.
좋아요. 탱 녹인데요.
네, 잡았어.
녹였어.
들어가죠.
잡았어. 거점 가자.
여기
거점 가자.
2층.
누구 있긴 한
저거만 봐줘.
레이 누가 견제 좀.
나 2층 견제할게.
레이 견제 좀. 레이 견제.
2층 클로이.
나 견제 중, 견제 중.
이거 위 2층.
셀리님 안 보여요. 셀리님 안 보여.
2층 내가 견제할게. 2층 내가 견제할게. 10분 내려왔다.
2층 2 명.
시프 사이트.
어.
2층 잡았어.
하나 잡았어.
클로이 없다. 클로이 없다.
시프 빠졌고.
셀리님 안 보여요? 힐 안 되는 곳이에요?
우리 나뉘었어.
시프 여기, 시프 여기, 시프 여기.
우리 나뉘었어. 우리 나뉘었어.
여기 막시랑, 막시랑.
위에, 위에, 위에. 네.
시프 뒤에.
아이고, 다 죽겠다, 이거.
와, 큰일 났다.
어?
아이고.
아니, 이게 왜 막혔지?
기절고.
기절이, 아, 제 사비온가 뭔가 전혀 이발.
네, 사비요.
깨느님 99까지만. 99까지만.
죽어라.
99까지만.
나이스.
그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Nice nice nice.
사비오! 진짜 죽어라.
적팀 궁 다 찾겠다.
네, 슬슬 이제 클로에 궁이랑 시프 궁은 찼을 듯. 막시도 찼겠다.
네.
레이 궁도 생각해야 돼요. 상대 레이 궁 있을 거예요.
오지마, 이씨. 오지마!
케어 가능합니다.
레이 피반?
예.
레이 기절.
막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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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본다.
천천히 들어가죠.
막시 뒤 본다. 막시 뒤.
막시 뒤에요.
아이고.
아.
셀리님 안 보이는 위치.
시프 기절, 시프,
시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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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
나이스.
시프, 시프.
괜찮아요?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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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시프 커, 시프 커.
레이 봐봐 레이 봐봐 레이 봐봐.
뒤에 막시.
레이 봐봐, 레이 봐.
클로에 공 빠졌어, 클로에 공 빠졌어. 나 기절.
아이고, 이거 안 좋은데?
나 죽었다.
아이고야.
아, 벽.
되나? 될 것 같긴 한데.
레이공이랑 클로이 공 빠졌어요?
나이스.
레이도 죽었다.
잡았다.
조심하세요. 위에 사비오 견제해야 돼요.
오, 나이스 케어, 나이스.
막시 잡았어.
좋다.
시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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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 시프. 시프 빠졌고.
나이스. 셀리님 조심.
아,
아이고.
제발! 진짜!
셀린 너무 급하게 혼자 들어가시지 않으셔도 돼요.
네.
네, 우리 아군이 들어갈게.
시프트 딸피, 시프트 딸피. 아이고.
아, 못 잡았어.
아, 내 거였는데, 방금.
아이고. 아, 다 맞았다.
아이고, 까비.
클로이 죽였거든?
레이가 너무.
99예요. 아직 99고. 천천히, 천천히. 마지막에 한번 비벼도 되니까.
시프가 물었다, 우리.
자, 반 남았고. 나 궁 거의 다 차긴 했는데 막시 궁 거의 다 찼어 우리. 한 번만 탭 가능한가?
나,
한
아이고.
아이고야.
번만 탭, 한 번만 탭.
어, 네네.
나이스. 아이고, 이게.
아이고.
와, 이게 죽네. 아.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다음 거점은 생각 못 비빌 것 같.
아니에요.
제발 제발 제발.
안돼, 안돼. 저 레이 벽 있어가지고
<laughs> 까비
안 되네.
못 비벼.
까비 까비. <clears throat>
와우.
다음 거점 합시다. 다음 거점.
2층 먹어놓자.
이미 와 있네. 이미 와 있다.
아, 여긴 못 여네?
상대 사비오 궁이에요.
사비오 공 빠졌고.
아이고, 우리 누웠다. 막시 그거 찍는 거 빠졌어요? 나 죽어?
아, 사비오 진짜 빠졌다. 예.
어 뭐야, 다 죽었네.
저희를 보호해주세요.
레이 앞에서 나대는데? 레이 앞에서 나대는데? 레이 잡았어. 레이 잡았다. 우리 막시 죽었어?
나 기절?
힐도필, 힐도필, 힐도필. 앞으로 가야 돼요, 우리.
잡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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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쟤네 막시랑 킬러 둘밖에 없거든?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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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2층 우리 거 2층 우리 거 2층 우리 거.
궁 같은 거 사용할 수 있으면 적극적으로 사용하시고.
클로이 필!
아이고.
까비.
레이 빠졌어요.
사비오.
레이 빠졌어.
사비오 빠졌고.
나 죽겠다.
클로이 필, 클로이 필, 나이스.
네, 봐드린 중, 봐드린 중, 봐드린 중.
레이 견제 중이에요.
아이고.
원딜 신경 쓰지 말고 해요.
2층 한 번만 좀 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팀.
사비오, 사비오.
셀리님 안 보여요? 좋았다.
아이고야.
셀리님 너무 템포가 빨라요, 지금 봤을 때.
아, 그래요?
네, 혼자서 너무 진행하지 마시고 아군이랑 보면서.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쓸 수 있는 왜 맵이 없어요? <laughs>
어떤가요?
맵이요. 보는 방법 없나요?
아, <laughs>
아, 여기 간다. 폭탄 간다.
지금 라키가 많이 조심해야 되는 게 CC기가 굉장히 많아요.
클로이 필! 클로이 필!
클로에 다운, 클로에 다운, 클로에 다운.
<clears throat> 근데 레이 궁 있거든요?
나 왜 멈췄냐?
레이 궁 있어요? 조심해요.
뭐야?
썼다.
나이스. 레이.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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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레이 기절 레이 기절 레이 기절.
레이, 레이, 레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이스. 레이 다운 레이 다운 레이 다운.
잡았어, 잡았어. 2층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사이트 사비오 사이트
보는
<clears throat>
사비오.
중.
반갑습니다.
막시 스킬 다 빠졌어. 막시 스킬 다 빠졌다.
사이트 사 위에 2층 사비오 2층 사비오. 저 2층 올라갈게요.
2층 사비오의 클로이의 막시. 막시 높인 거 뺐고. 클로이 필! 클로이 빠졌다. 레이 왔고.
사비오 궁 빠졌고.
사비오 궁 썼다.
나래는 거점 먹고 있어요.
막시 왔어요. 높인 거 빠졌고. 클로이, 레이, 클로이 필, 클로이 잡았고.
나이스. 거점에 막시 있어요.
거점 거점.
나 기절이야? 풀렸어.
막시 봐줄게. 방벽 깼거든? 방벽 깼거든? 거의 다 깼다. 잘랐고. 2층 봐줘. 2층 봐줘.
나 방벽 없어.
네, 지금 봐드리고 있어요. 힐 케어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궁 쓸게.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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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없어.
거점에 10% 있어요. 거점에 10% 있어요.
사비오 봐줘.
응, 빠졌어.
10호 빠진다. 10호 빠졌어.
에이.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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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2층에.
형.
레이 간다.
2층에 레이 있대요.
레이 기절.
잡았어.
잡았어. 막시 내려갔고.
역시 내려왔고.
사비오에 클로이. 클로이 폭탄 빠졌어. 클로이 폭탄 빠졌다.
여기 앞에.
네, 셀린님 봐드리는 중.
클로이 궁 뺐어. 클로이 궁 뺐어 내가.
셀린 봐드리는 중. 그대로 가세요. 들어.
아이고 아이고. 나 케어 가능?
나이스.
가능, 가능.
지금 들어간 중. 네네네.
살았어. 나 내려가야겠는데?
어이구.
나 왜
아이고 나
나래 죽어요.
레이필! 레이 잘랐다.
죽다가 왔지?
시프 딸피.
나 기절이야?
클로이 필, 클로이 필, 클로이 필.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먹었어. 거점 먹었어.
클로이 잡았고.
나이스.
얘만 죽이고 가자.
거점 바뀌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거점 바뀌었어요. 사비 혼자긴 한데 우리 버려 버려 버려.
사비오 버리자. 사비오 버리자.
아니요, 잡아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레이 벽이랑 빠졌고.
잡아야 돼? 어? <laughs> 잡아야 돼.
어!
시프 반피 시프 반피.
아, 개들어!
이거 10분 막혔다.
나오다.
잡았다.
시프 잡았다 시프 잡았다.
오케이. 자, 저희 뭐지, 나래하고 루시는 가는 중이에요.
어 뭐야?
아이고, 죽으셨네.
나 왜, 뭐야.
어, 왔어 왔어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네, 왔습니다.
잠시만요.
레이랑 저기 있어요. 2층에. 사비오 궁 빠졌고.
어이구.
이래 있고 가는 중.
아래로 내려가서 봐줘야 되는데, 저거.
맞으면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피 관리 해야 되는데.
나, 띠발.
아이고. 지금 너무 피 관리가 안 돼요. 2층 견제도 안 돼. 예.
일단 우리 궁 너무 많다. 우리 드래곤볼 하겠다.
아이고.
궁 좀 적극적으로 털자.
<laughs> 뭐라고?
<laughs>
<laughs> 뭐라고요?
에?
<laughs>
<laughs> 드래곤볼이요?
아니, 아니, 봐봐요. 우리 번쩍번쩍 빛나.
<laughs>
여기 벽 뒤에 시프 있긴 해요. 막시 궁 빠졌다.
이거 다 쓰면 소원 하나 빌 수 있는 건가요, 그럼?
예, 손 빌면 뭐 거점 한번 주지 않을까요?
아, 궁 쓰게 해줘.
시프 딸피, 시프 딸피. 나이스, 시프 컷, 시프 컷.
잡았어.
찍기 빠졌습니다. 찍기 빠졌어요.
막시 뒤다.
클로에 공 빠졌어요.
클로이 공 빠졌어요. 라키 공 준비.
레이 완전 다운, 레이 다운, 레이 컷, 레이 컷.
그렇지.
나이스. 막시 반피, 막시 반피.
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사이트 먹고.
다행이다. 여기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여기 누구 있다. 여기 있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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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비오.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자, 이제 상대 본대 올 타이밍이라 어느 정도만 하고 와요.
잡았겠네, 저거는.
네, 어느 정도만 하고 와요.
잡았어.
나이스.
클로이 왔다.
클로이 왔고, 레이랑 클로이 왔고.
쿨퍼 빠졌어요.
오, 좋아! 너무 좋아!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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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나이스, 레이커.
막타
막시,
뒤에 시프.
맞춰놨어.
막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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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시.
막타 맞춰놨어.
아이고, 안 되나? 막시는 안 되겠다.
뒤에 시프 왔어요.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시프 왔어.
잡을 수 있어,
뒤에 시프
시프.
제발!
왔어요.
아니, 아니, 너무 무리하지 마. 너무 무리. 우리 사이트 관리부터.
아, 잘못 들어갔다.
클럽 필.
시프, 시프. 아이고, 막시 왔어요?
여기 뭐야? 여기 뒤에 C4 왔다?
우리 2층 2층 누구 있다.
네, 뒤에 시프 위에 막시.
2층 막시.
아야.
막시 찍는 거 빠졌어요. 막시 궁 썼다.
뒤에 맞겠다. 나도 죽겠다 이거.
아이고야.
레이 궁 빠졌고.
나 죽었다.
까비.
힐러 없어요.
괜찮아.
99까지만.
좋은데? 99까지 먹었어. 괜찮아.
됐다.
나 레이 계속 괴롭힐게.
아, 저게 저기 힐러가 맞아? 31,000 딜을 넣어.
뭐야?
근데 힐량이 1500이잖아요.
아,
라키 빠졌다.
아니, 15,000.
15,000.
아,
<laughs>
아이고.
죽었다.
혼자 갔어요.
3명이었어요. 3명이었어요.
혼자 갔어요. 혼자 갔어요.
괜찮아요. 빠지려고 했는데 문 닫힌 거 안에서 문 여는구나, 저거.
뒤에 막시 막혔는데 얘.
아, 자꾸 헷갈리네.
이거 우리 그거 안 되나?
혼자 진행이에요. 지금 한 명 없어요.
Regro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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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막시 찍는 거 빠졌고. 도진도 빠졌다. 나 막시 보는 중, 막시 보는 중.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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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가드.
아이고.
안 보여. 벽.
가드 하셔야 돼요.
클레 공 뺐다.
쟤네 근데 거점 안 밟고 있어.
클레 공 뺐어.
쟤네 거점 안 밟고 있어.
원래 못 빠졌어.
천천히 해봐. 쟤네 거점 안 밟고 있어.
안 밟고 있어. 안 밟고 있어.
막시 왔어요.
저 왔어요. 레이 저거 혼잔데 한번 가볼까?
궁 있어요.
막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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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막시 뒤 막시 뒤.
클로이 지금 너무 붙어있어요.
막시 기절, 막시 기절, 막시 반피, 막시 반피.
뒤에 시프 왔어요. 뒤에 시프 왔어요.
시프 데리고 갔고.
뭐야, 나 궁 왜 이래? 죄송해요.
위에 뭐 있어요 지금?
뻘궁 썼어요? 레이 잡았고. 막시 나본다.
나 기절이에요?
저희를 보호해주세요.
좋았고. 나 클로이 본주 클로이 본주 클로이 본주 클로이 잡았고.
클로이 죽음, 클로이 죽음.
살려드리고 있는 중. 카오님.
그 때려줬다 셀리나. 그 때려줬다.
최대한 거점 위주로 와주세요.
잡았어, 잡았어.
거점 위주로.
나이스. 셰프 잡았고.
거점 위주로.
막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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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시만.
기절이야?
막시만 봐주시면 됩니다. 궁 같은 거 이제 아끼지 않아도 돼요.
2층 견제할게.
위에도.
2층 견제, 2층 견제 내가 할게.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나이스. 와, 처음이다.
기대해. 진짜 반란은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좋았습니다.
막시로 거의 3만 딜을 박았네.
좀 템포만 내가 맞추면 되겠다.